이거 말고 딴 거 하자. 양말.
아빠 저기 갖다 놔주세요.
뭐?
잘하지?
잘한다 너.
너 아니고 임시야 잘한다 이렇게.
<laughs>
어제 할아버지가 봐야지 자고 있어.
아, 선물 주라고 자고 있는 거야?
여기다 선물을 두고 가야겠다.
냠냠냠.
사랑해 아빠.
어? 왜?
아빠 사랑해.
갑자기 아빠에 사랑한다고 했어? 오늘 여기 뭐 하러 왔죠?
트리.
트리 사러 왔죠. 트리 꾸밀 거지.
<laughs>
아, 예쁘다. 안녕, 난 선물 트리야. 날 꾸며줘.
이것도 꾸며줄래?
오, 그거 만지면 안 되겠다.
왜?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야.
우리 일단 바구니 갖고 오자, 시아야. 일로 와봐.
이거 이 자동차인가 봐. 자동차.
이거는?
이거 돌아가서 만지지 마야겠다.
뭐 하면 만지지. 아, 내가 돌아가서 만지지 말라고 했거든.
<laughs>
아, 뭐 바로 따라하는 거 봐. 이거 지금 시아가 만지고 있는 걸로 할까?
크기, 아니, 크기가 그만하면 될 것 같아.
나무, 이거 나무.
나무, 나무. 골라서 여기다 넣어줘, 꾸밀 것들. 저기 선물도 있다.
이거 짠.
이거 말고 딴 거 하자.
어떤
이거 말고, 그거 말고 지팡이 어때? 양말.
아빠 저기 갖다 놔주세요.
뭐?
넣었다 이거?
나무 작아서 안 된다는데? 조심, 조심.
오, 이거 뭐야 이거?
시아 이렇게 콜록콜록 하잖아. 이런 환절기에는 가습기가 있어야 돼, 필수로 꼭.
우리 집에도 가습기 있잖아.
아빠 이거 뜯어줄래.
하나 뜯어줄까?
이거 뜯어줘. 응.
알았어.
뜯는 거.
뭐라고?
똑같아요. 이거 아빠가 말려는 거.
어떻게 알았어?
<laughs> 뭐야? 너
그거 풋, 이거 봐봐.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풋 크림이라고 써있지. 풋 배웠지, 풋.
발이 영어로 뭐야?
코.
그렇지.
그렇지.
많이 배웠던 거네.
<laughs>
많이 배웠던 건. 이거 뜯어줘 하나.
배웠던 거 풋.
알았어.
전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됐다?
나왔습니다.
맛이 어때요? 맛이 어때요?
맛 어때?
알겠어요.
맛.
맛있다니!
고마워. 아빠는 하나 더 주네? <laughs> 고마워.
최고예요. 엄마도 하나 더 줄게.
고마워.
아빠도 하나 더.
고마워.
자, 꾸밀 때 필요한 가습기. 시아 아까 가습기 봤지?
왜?
가습기가 필요해.
우와, 이동할 때 되게 편할 것 같아.
나 그거 몰랐어.
아, 이거 몰랐어? 꾹 눌러봐. 어, 됐다.
됐어.
우와.
이렇게 되면은 습도랑 온도까지 다 나와.
우와.
이거는 2배 빠른 가열식 가습기야. 이거는 스테인리스로 돼 있어가지고 세척하기도 편해.
뜯어줘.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부을 수 있어. 편하게. 붓는다?
저도 부어볼래요.
잘 부을 수 있겠어? 편하게. 오, 좋아. 이렇게 잠금 장치도 이렇게 되어 있고. 거품 보이지? 이제 물 끓이고 있는 거. 물 끓고 있지?
응. 응.
오, 벌써 끈다. 이거 수증기 올라오는 거 봐봐.
그래서 같이 하자. 알았지?
아, 이게 외부 습도 센서를 통해서 정확한 습도를 알 수 있대.
오.
왜 이렇게
선물을 왜 이렇게 많이
<laughs>
되어
달아놨어?
시아가 다 예쁘게 달아놨지?
있지? 엄마 이렇게 돼 있어.
여기다가 쭉 달아줘.
이거는 이렇게 달아놓은 거야, 내가.
예쁘게 달았네?
이집.
뭐야? 노래 부르는 거야?
We wish you Merry Christmas.
근데 트리가 생각보다 쬐끄마다. 난 큰 게 좋아. 큰 게.
난 시큼한 게 좋아.
그래?
나도.
시한테 딱 맞긴 하다, 이게. 그치?
그래서 이걸로 산 거야.
귀여워.
아, 그래서 이걸로 산 거야? 문제가 있으면 수학을 풀어.
언제가 그냥 좋아. 잘하지?
<laughs> 잘한다, 너.
너 아니고 임치야 잘한다 이렇게.
<laughs>
둘, 셋! 켜주세요! 와!
와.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리야, 산타 할아버지 노래 틀어줘.
응? 뭐야?
왜?
자고 있나? 왜? 자고 있는 거야?
잘려 지금 산타 할아버지가 와야지 자고 있어.
수정, 만지님, 최영진 선생님, 산타 할아버지 들려드릴게요.
아, 선물 주라고 자고 있는 거야?
여기다 선물을 두고 가야겠다. 자, 일어나면 좋아하겠지. 자, 이제 산타 할아버지는 가야지. 안녕.
뭐? 뭐야?
뭐야?
그거 뭐야?
켜주세요.
먹을 건가 봐.
진짜?
그래?
생일 파티 하니까 생일 먹자.
맛있게 먹어요. 냠냠냠.
사랑해, 아빠.
어? 왜?
아빠 사랑해.
갑자기 아빠를 사랑한다고 했어?
이거 하트를 먹으니까.
아, 하트 먹으니까 아빠 생각이 났어?
응.
고마워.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엄마의 생일 파티.
고마워.
이제 됐다.
하나, 둘, 셋.
둘, 셋.
후. <laughs> 무슨 맛이야?
맛있을 땐
아직까지.
자.
켜.
우와!
<laughs> 내가 자고 있, 자고 있으면, 사타 이거 선물 줘.
<laughs> 거기 조심하고. 응. 또 선물을 준다고?
뭐라고?
그거 선물이죠.
아, 또 선물 받으라고 또 자는 거야?
아, 진짜.
선물.
아니.
뭐야, 이거 선물이야?
말고,
<laughs> 여기 하트.
잠들어, 빨리.
알았어, 잠들어봐.
잠들으세요. 후후후, 난 산타 할아버지다. 선물을 주고 가야지. 잠들었네. 착한 일을 많이 했나? 많이 했니?
네.
왜 눈을 뜨지 갑자기? <laughs>
<laughs>
아, 왜 갑자기 눈을 뜨지? 도망가겠다.